때는 조선시대 중종 때의 성세창에 관한 이야기다. 성세창은 그 벼슬이 좌의정에까지 이르렀던 사람이다. 이 이야기는 성세창이 젊었을 때 일이다. 그의 집 서쪽에는 숲이 무성하였고 낮에도 어둡고 기괴한 기운이 느껴졌다. 어느 날 밤 그 숲에서 스산한 종소리가 들려왔다. 마을 사람들은 이상한 소리에 서로 수군거렸다. 희한한 일일세. 저 숲에 절이 있는 것도 아닌데 무슨 소린가?
저기 어디 종소리인가? 이 밤에 저렇게 음침하고 흉한 소리가 들리다니 참으로 희한한 일일세.
서쪽 숲에서 들려오는 음산한 종소리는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소름이 끼쳤다. 그리고 소리만 들려오는 것이 아니었다. 어둠이 깔리면 숲쪽에서 돌이 날아오기도 하였다. 무엇인가 아주 강한 힘으로 던지는 듯 집안으로 굴러 떨어지기도 하였고 집안의 항아리를 깨기도 하였다. 자네 그 이야기 들었는가? 서쪽 숲에 귀신이 산다고 하네. 그 앞을 지나다 귀신에 씌이고 그 귀신이 던진 돌에 맞고 크게 다친 사람도 있다고 하네. 이러한 소문이 마을에 퍼져나갔다. 그 소문을 뒷받침하는 듯 돌은 매일같이 날아왔고 더욱 기괴한 일이 생겼다. 하얀 불빛을 내는 도깨비 불이 공중을 날아다니기도 하였다. 사람들은 수많은 원혼이 그 숲에서 있다고 생각하였다. 이러한 일이 있은 후로는 어느 집이든 밤이면 대문과 방문을 굳게 닫고 일체 출입을 금하였다. 사람들은 겁에 질려 귀를 기울였고 어서 날이 밝기만을 기다렸다. 음산하고 요기가 도는 종소리가 은은히 들려오거나 어디로 날아가는지 돌팔매 소리가 나기도 하였다. 혹 담대하여 뜰에 나왔던 사람은 날아다니는 도깨비불을 보았다고 하였다. 그러나 성세창은 담대하여 이런 소문에 놀라지 않았다.
무엇이 두렵단 말인가? 겁을 집어먹고 있으니 더욱 기괴한 일이 일어나는 것이다. 바르고 강한 기운 앞에는 그런 유사스러운 것도 감히 접하지 못하는 법이다.
성세창은 겁먹은 사람들을 꾸짖었고 집안의 식솔들에게 바르고 강한 기운을 갖기를 권하였다. 그러나 온 식구가 다 그렇게 강하고 담대한 기운을 가질 수는 없었고 문단속이나 경계가 소홀해졌을 따름이었다. 이런 중에 성세창의 집에 더욱 기괴한 일이 생기고야 말았다. 보름달이기는 하였으나 검은 구름장에 가려 어두워진 밤이었다. 야밤에 뒷간을 가려던 성세창 집안의 여종은 질겁을 하였다.
아무것도 보이는 것은 없었으나 여종의 앞을 가로막는 것에 걸음이 멈춰졌고 어깨가 짓눌리는 듯하였다. 그 순간 온몸에 소름이 끼친 여종은 급히 방으로 뛰어가려 하였으나 그것도 불가능하였다. 여종은 보이지 않는 힘으로 인해 마당에 쓰러졌다. 여종은 고함을 질렀고 집안 식구들은 잠이 깨어 방문을 열었다. 여종은 무엇에 짓눌리는 듯 일어날 수 없었고 팔다리를 움직일 수도 없었다. 더구나 치맛자락은 제멋대로 걷어 올라갔다. 누구신지는 모르겠으나 살려주십시오.
누구신지는 모르겠으나 살려주십시오.
여종은 고함을 쳤으나 다음에는 무엇이 입을 틀어막았는지 고함을 칠 수도 없었다. 식구들은 방문을 조금 열고 고개를 내밀기는 하였으나 겁이 나서 쉽게 뛰어나오지 못했다. 잠시 후 구름이 걷히고 달빛이 비치자 기괴한 모습이 보였다. 여종이 마당 한가운데 쓰러져 있었다. 그녀의 아랫도리는 벗겨져 있었고 허우적거리고 있었다. 집안 식구들이 어처구니 없어 혀를 차기는 하였으나 뛰어나가는 사람은 없었다. 얼마 후에야 하나 둘 식구들이 마당으로 나왔고 여종은 지쳐서 식은땀만 흘리고 있었다.
이게 어찌 된 일이냐?
여종은 겁에 질리고 지친 듯 대답을 하지 못했다.
이거사 말을 해야 할 것 아니냐?
아무리 물어도 여종은 대답을 하지 못하였다. 사랑채에서 자던 성세창은 늦게서야 이 소식을 듣고 그 여종을 불렀다.
누가 너에게 그런 짓을 하였더냐?
아무도 없었습니다.
허허, 그럼 어찌 땅에 쓰러진 것이냐?
무엇인가 강한 힘이 저를 쓰러뜨렸습니다.
그러고는 어쨌단 말이냐?
그게 저도 잘 모르겠사옵니다.
여종은 고개를 푹 숙이고 더 대답을 하지 못하였다. 여종은 귀신에게 겁탈을 당하고 말았던 것이다.
허허, 이런 궤변이 있나?
성세창은 혀를 끌끌 차고 안타까워하였다. 이 소식은 삽시간에 동리에 퍼져나갔다. 또 날이 갈수록 여종의 배는 불러갔다. 귀신에게 겁탈을 당하여 임신을 하였다는 것이다. 이런 일은 비단 성세창의 집에서만 일어난 것이 아니라 같은 동리의 몇몇 군데에서 연달아 일어났다. 그 일대는 인심이 흉흉해지고 술렁거렸다.
무당을 불러다가 굿을 하면 귀신을 쫓을 수 있을 것이네.
아닐세, 중을 불러다 경을 읽어야만 될 것이네.
인근 마을에 이러한 소문이 돌았고 무당을 불러오는 집도 있고 중을 불러오는 집도 있었다. 부적을 만들어 집 여기저기에 붙이기도 하였고 심지어는 술사니 도사니 하는 사람들을 불러오기도 하였다. 그러나 아무런 효염이 없었고 기괴한 일은 계속되었기에 성세창은 이를 갈았다.
모두 겁먹고 술렁거리니 귀신이 더욱 날뛰는 게 아니냐. 더구나 요정이 겁탈당한 것이 우리 집 처음이었다니 이런 망측한 일이 있는가?
성세창은 수치를 씻는 방법은 귀신을 쫓는 길밖에 없다고 생각되었다. 하루는 성세창이 목욕 재개 후 이관을 정갈이 한 채 집 밖에 돗자리를 깔고 서쪽 숲이 있는 곳을 향하여 큰 칼을 옆에 두고 앉아 있었다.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났을까 물기를 머금은 차가운 바람과 함께 스산한 종소리가 들리기 시작하였다. 그 소리는 성세창을 향하여 다가왔다.
네 이놈! 썩 나와서 모습을 보이거라!
담대한 성세창의 모습에 종소리는 더 이상 가까이 오지 못하였다. 밤이 깊어지자 성세창은 더욱 정신을 바짝 차리고 눈을 부릅떴다. 눈도 깜빡거리지 않고 귀신과 대결하려는 각오를 단단히 하고 있었다. 이렇게 몇 시간이 지났으나 귀신은 나타나지 않았다. 점점 희미하게 들려오던 종소리도 들리지 않았고 돌이나 불덩이가 날아오지도 않았다. 성세창은 긴장이 풀리고 귀신을 쫓았다는 생각이 들었다.
바르고 강한 기운 앞에는 은긴 귀신을 접하지 못하느니라.
성세창은 일어나서 집으로 들어가려고 돌아섰다. 그 순간 온몸에 소름이 끼치더니 큼직한 돌이 발꿈치 뒤에 떨어졌다. 그날 이후 점차 귀신의 장난은 없어졌다고 한다. 사람들은 말하기를 성세창이 귀신을 쫓은 것이라고 하였다. 이후 성세창은 여러 간직을 지내고 험난한 일을 회피하지 않고 시종일관 담대하게 어려움을 해결하고 수많은 치적을 이루었다고 한다.